자, 이제 육백삼십오 번 볼게요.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나오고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를 가질 때 너의 최소값을 구해라. 얘가 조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이렇게 내가 지금 어, 안에 있는 일이랑 알파, 일이랑 베타의 자리 바꾼 것까지는 동의하죠. 그 다음에 이 한 각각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해볼게. 곱하기 마이너스 일. 어차피 얘도 곱하기 이루어졌으니까 난 마이너스 일 두 번 곱한 거라서 플러스 일을 곱한 거라 식값에는 영향이 없거든. 그럼 마이너스 일을 곱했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겠지, 얘가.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지. 내가 굳이 구태여 지금 최종적으로 이 나와 있는 식을 얘랑 같다고 고친 데는 이유가 있어. 무슨 이유가 있냐면 잘 봐. 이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를 가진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얘를 인수정리 입장에서 쓰면 x 알파 x 베타는 영, 최고차항 계수까지 맞춰주면 완벽하게 얘랑 똑같다는 얘기야. 그리고 너랑 너를 잘 봐봐. 지금 뭘 비교할 거냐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자리는 지금 똑같네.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. 대신 x에다 뭐만 대입한 꼴이야? 마이너스 일. 여기도 x에다 뭐만 대입한 꼴이야? 마이너스 일이요 라고 대답할 수 있지. 즉 이 식 전체에 있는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것의 최소값을 구하는 게 문제가 된다는 뜻이죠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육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는 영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고 역시 a에 대한 이차식이야. 따라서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구는 영이고 이거 최소값 구하려면 당연히 꼭지점 좌표를 이렇게 고쳐줘야 되겠지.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사분의 일 요렇게 어 요렇게 쓰면 얘가 최소값이겠지. 따라서 사분의 삼십오, 답은 이 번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. 가릿 가릿.